국내 유일의 기초과학 종합연구기관인 기초과학연구원. 세계 최초로 사스 코로나 바이러스 투의 고해상도 유전자 지도를 완성하고 우주입자 탐색을 위해 세계 육 위급 지하 실험시설 예미랩을 준공했는데요. 십 년 만에 대장정 끝에 드디어 사업비 일조 오천억 원이 투입된 세계 최고 수준의 중이온가속기 라온도 지난 이천이십일 년 이월 완공됐습니다. 중이온가속기 라온은 양성자 혹은 헬륨보다 무거운 원소 이온을 빛의 속도에 가깝게 가속시킨 뒤 표적 물질에 충돌시켜 아직 세상에 발견되지 않은 희귀 동위원소를 생성하고 연구하는 시설인데요. 축구장 백삼십칠 개 넓이에 에펠탑 세 개 무게의 철근이 들어간 초대형 시설로 우리 과학자들이 독창적으로 설계해 전 세계 과학자들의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. 그리고 지난 시월 칠일 첫 번째 빔 인출에 성공했습니다. 총 가속 구간 쉰네 개 가운데 전단부 다섯 개의 가속 시험이 성공을 거둬 라온이 목표대로 작동되는지 첫 관문을 통과한 겁니다. 그리고 십이월 십육일 이번에는 스물두 개까지 전단부 가속 구간 빔 인출 시험도 성공을 거뒀습니다. 빔 인출 성공은 장치 구축의 종합적 성능 검증이 완료됐음을 의미하는 것으로 이천이십삼 년 삼월까지 저에너지 전체 구간에 대한 빔 시운전을 완료한다는 계획입니다. 그렇게 되면 국내 과학자들은 물론 해외 석학들도 라온에 모여 새로운 원소를 발견하고 우주 탄생을 연구하며 꿈의 신소재, 의생명과학 개발 등 새로운 세상을 여는 데 앞장서게 될 것입니다.
기초과학연구원은 세계를 선도하는 기초과학 연구를 통해 국가와 국민을 지키고 대한민국의 지속가능한 미래 발전에 기여하겠습니다.